하나 줄게.
괜찮아? 아, 그래. 예.
죄 때문에 어두운 세상에 예수님이 빛으로 오셨습니다. 죄 때문에 힘들고 사망과 고통 중에 있는 이 세상에 예수님께서 생명으로 오셨습니다. 죄 때문에 우리는 싸우고 미워하는 이 세상에 예수님께서 용서하라 하시며 우리에게 사랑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렇지만 우리를 사랑하셔서 친히 이 낮고 천한 세상에 오셨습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우리는 매년 12월 25일이면 크리스마스를 즐거워합니다. 정말로 크리스마스의 참 의미를 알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 생명을 받고 새 삶을 받고 저 천국을 소망하는 구원의 삶을 받은 것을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예수님께 생명을 받은 것, 빛을 받은 것을 생각하며 우리의 믿음의 마음을 고백하며 우리에게 있는 생명이 예수님께로부터 받았다는 것을 고백하며 가운데 큰 초, 예수님을 상징하는 초에서 우리의 초를 불을 붙여서 케이크에 꽂겠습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2013년 동안 예수님 사랑으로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2013년 동안 하나님의 크신 보호 아래, 은혜 아래 살게 하신 거 감사합니다. 시간을 창조하시고 세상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창조하신 세상을 하나님의 섭리대로 다스리시는 하나님, 2013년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는데 이제 새해 2014년을 우리에게 주신 것 감사합니다. 2014년은 2013년도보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더 복되고 감사하고 건강하고 축복이 넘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특별히 진리와 제자교회에 나오는 주일학교 모든 어린아이들의 이름을 하나님 한 명 한 명 불러주세요. 지수와 수원이와 현영이와 솔미와 윤서와 미연이와 민석이와 또 우리 친구들 이름을 하나님이 이 세상에서 불러주실 뿐만 아니라 예수 믿고 구원받은 어린이 되게 하셨으니까 하나님, 하나님 나라, 거룩한 나라, 천국에 하늘의 상품책에 생명책에 우리 친구들의 이름을 적어주세요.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